비트맨의 GOODRICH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줘.
네, 안녕하십니까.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챗GPT가 수식을 만들다 15번째 시간입니다. 챗GPT가 수식을 설계하고 작성을 합니다. 이에 따른 수식을 검증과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는 컨텐츠 챗GPT가 수식을 만들다 오늘 15번째 시간. 오늘 15번째 챗GPT가 설계한 수식은 바로 신호 수식인데요. 이름하여 챗GPT 폭등 폭락 예고 신호 두 가지를 이번에 작성을 했습니다. 폭락과 폭등을 예고한다. 그래서 신호 발생 이후에 여기 이제 보시면 신호 발생 이후에 폭락 또는 폭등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떤 특정한 구간을 신호로 표현해서 폭락을 예고하고요. 그 이후에 기술적 반등을 일으켜서 폭등이 나오는 그런 어떤 특정한 구간을 신호로 표현해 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종목의 예를 들어보면 이제 코데즈 컴바인을 보게 되면 이 코데즈 컴바인이 두 가지 유형의 신호가 발생한 것을 볼 수가 있죠. 그 이후에 과대낙폭의 폭락이 나옵니다. 폭락이 나온 다음에 이 구간, 특정한 구간에서 신호 발생한 부분을 돌파할 때 기술적 반등을 일으키면서 폭등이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두 가지를 예고를 한다. 먼저 폭락을 예고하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100%는 아니지만 폭락이 나올 패턴을 그려주고 있다. 이러면 이제 신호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 이후에 과대 낙폭에 의한 기술적 반등이 일어날 수 있는 확률의 자리도 포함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신호는 폭락 또는 폭등을 예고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원리는 이렇게 이 구간에서 어떤 특정한 구간을 신호로 보여주면서 예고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폭락과 폭등을 예고를 한다. 자, 그러면 여기서도 이렇게 이제 신호가 발생한 다음에 폭락이 나왔습니다. 폭락이 나온 다음에 기술적 반등을 일으키는 이런 패턴을 그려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여기도 이제 신호가 이제 발생한 부분이 있는데요. 신호가 발생한 이후에 이렇게 과대낙폭으로 주가가 하락한 걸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기술적 반등이 일어나는데 여기서는 좀 기간이 좀 어느 정도 걸렸지만 이 특정한 구간 있죠. 신호가 발생한 이 특정한 구간을 이렇게 돌파한 이 구간 있죠. 여기서는 이렇게 시간이 좀 걸렸지만 이제 폭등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일단은 여러 가지 유형의 패턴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신호가 예고를 합니다. 과대낙폭으로 떨어진 이후에 기술적 반등을 일으켰죠. 그러면 이 신호가 발생한 이 구간을 주가가 강하게 돌파했을 때는 이렇게 폭등이 나온다. 자, 여기 이제 최근에 이제 신호가 발생한 이 구간을 한번 살펴보면 신호가 폭락 또는 폭등을 예고한다고 했죠. 자, 이렇게 해서 폭락이 계속 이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폭등은 어느 시기를 우리가 타점으로 봐야 되냐면 이 신호가 발생한 이 구간 있습니다. 이 구간. 이 구간을 이렇게 돌파할 때는 그 이후에는 폭등이 나옵니다. 이 구간에서는 이제 폭등이 난다. 그러면 우리가 이 폭등이 나오는 요 패턴의 자리를 우리가 쉽게 구분할 수 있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신호의 유형은 바로 폭락 또는 폭등 예고 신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AI가 생성해준 팟캐스트를 들어보면서 이 원리, 그 다음 어떻게 이제 공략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들어보고 그 이후에 추가적인 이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팟캐스트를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하다 보면 낙폭과대 또 눌림목, 아, 이거 비슷해 보이는데 좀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할지 그 기준 잡기가 참 어려운데요. 혹시 뭐 시장의 큰 변화를 미리 알 수 있는 신호 같은 게 있다면 더 좋겠다 싶기도 하고요. 오늘 저희가 관련 자료들을 좀 깊게 들여다보면서 이 부분들 명확하게 정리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게 투자를 하다 보면 용어 하나하나를 정확히 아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보내주신 자료들 보니까 낙폭과대랑 눌림목, 이 둘의 결정적인 차이점부터 시작해서요. 어떤 낙폭과대가 진짜 기회인지, 또 오버비중, 이거 잘 써야 하는데 어떻게 활용할지, 그리고 마지막에 흥미로운 수식까지 나와 있더라고요. 오늘 이 내용들을 확실하게 정리해서 여러분만의 기준을 세우시는데 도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우선 낙폭과대랑 눌림목, 둘 다 주가가 떨어지는 건 맞아요. 근데 그 성격이 완전 다릅니다. 핵심은 추세가 살아있냐, 그리고 어디서 지지받냐 이건데요. 그 기준이 보통 12일 이동평균선, 그러니까 12평선이 됩니다.
아, 12평선이요.
네, 주세계한 TV 자료에서 이걸 강조하는데 눌림목은 상승 추세가 여전한 상태에서 이 12평선 위에서 딱 지지를 받는 거예요. 특히 아래 꼬리 달린 캔들이 나오면 더 좋게 보죠.
아하.
근데 낙폭과대는 달라요. 이 중요한 12평선을 깨고 그냥 내려가 버린 상태입니다.
아, 그 생명선 같다는 12평선이 깨진 거군요.
그렇죠. 그럼 이제 그 아래에 있는 22일선이나 뭐 31일선 같은 데서 지지받고 반등하나 이걸 기대하게 되는 거죠. 아, 그리고 RSI 같은 보조지표, 이게 50 이상인지도 참고해 볼 수 있고요.
그럼 12평선 깨졌다고 다 위험한 건 또 아닌가 보네요.
맞아요. 모든 낙폭과대가 함정은 아닙니다. 주식단테님 자료를 보면 피해야 할 유형이랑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는 유형을 나눠서 설명하는데요.
그거 중요하겠네요. 어떤 걸 피해야 하죠?
일단 바닥에서 이렇게 박스권 만들다가 밑으로 빠지는 거예요. 이건 더 밀릴 수 있어서 위험하고요. 52주 신저가 계속 찍으면서 줄줄 흐르는 거, 이것도 절대 안 되고요. 또 한 번 반등하는 척 하다가 실패하고 다시 고꾸라지는 거, 이것도 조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하락하다가 뒤늦게 나오는 낙폭과대도 매물이 많아서 좀 힘들 수 있어요.
피해야 할 게 많네요. 그럼 반대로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낙폭과대는 어떤 건가요?
예를 들면 주가가 하락하다가 방향을 딱 틀었어요. 상승 시도를 한 거죠. 그러고 나서 나오는 낙폭과대. 이건 세력이 한번 힘을 썼기 때문에 뭐랄까 다시 올릴 가능성을 보는 거고요.
아, 세력의 개입 가능성?
네. 그리고 뭐 딱그릇 3번짜리 같은 특정 패턴 안에서의 하락이나 엘리어트 파동 아시죠? 그 1파나 2파 조정에서 나오는 낙폭과대. 특히 224일선 같은 장기 이평선을 정확히 터치해주면 더 좋게 보고요. 매집 흔적이 보였는데 의도적으로 쭉 빼는 경우도 있고요. 이런 건 시가총액이 그래도 한 1,500억 이상은 되는 종목에서 찾는 게 좀 더 안정적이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아까 악재로 하한가 간 종목 이야기도 잠깐 나왔었죠.
네, 맞아요. 수행차고님 자료인데 하한가 풀렸다고 바로 들어가지 말고 풀리고 나서 한번 이렇게 눌러줄 때 그때가 오히려 좋은 타이밍일 수 있다는 거죠.
일종의 꿀팁?
네. 눌림목 매매 조건도 아까 그 주식이한 TV 자료에 구체적으로 나와 있다고요?
네, 상당히 디테일한데요. 뭐 시총 얼마 이상, 거래대금 얼마 이상 이런 기본 조건도 있고 핵심은 이거예요. 장기 이평선 위에서 상승 추세가 유지되고 있어야 하고요. 단기 이평선들, 그러니까 12일선, 22일선 이런 것들이 너무 벌어지지 않고 좀 모여 있어야 해요. 조정을 받았다는 신호죠. 그러면서 당일 주가가 12일평선 근처 아주 가깝게 한 2% 이내 붙어서 지지받는 모습, 그리고 RSI도 52 이상 유지해서 힘이 남아있는지 보고요. 이런 조건들이 맞으면 뭐 종가에 사거나 다음날 아침에 시초가 보고 들어가는 전략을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좀 조심스러운 주제로 넘어가 보죠. 오버비중입니다. 과대낙폭일 때 평단가 낮추려고 쓴다고 하셨는데 이거 그냥 물타기랑 다른 건가요? 좀 위험해 보이는데요?
아, 정확히 보셨어요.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어니스트와 투자 빌드업 자료에서 엄청 강조하는데 오버비중은 양날의 검이에요. 단순 물타기 절대 아닙니다.
그럼 뭐가 다른 거죠?
일단 전제 조건이 까다로워요. 내 계좌 상태가 좋아야 합니다. 다른 종목에 이미 오버비중 상태거나 현금이 부족하면 절대 안 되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만약에 이게 실패했을 때, 주가가 더 빠졌을 때 어떻게 대응할 건지 그 시나리오가 명확하게 있어야 해요.
아, 출구 전략이 필수군요.
그렇죠. 그냥 돈만 넣는 게 아니라 계좌 전체가 망가지지 않는 선에서 정말 신뢰를 얻을 수 있을 때 전략적으로 판단해서 비중을 늘리는 겁니다. 타이밍도 중요해요. 시장이 막 급락하고 나서 좀 진정되고 반등 나올 때쯤 고려해 볼 수 있고요. 아니면 이런 방법도 있어요. 내가 물린 종목에 더 태우는 대신에 아예 더 좋아 보이는 다른 과대낙폭주를 새로 사서 거기서 수익 내고 기존 손실을 메꾸는 거죠.
와, 이건 정말 다른 차원의 이야기네요.
네. 만약 그렇게 했는데도 주가가 계속 빠진다. 그럼 정말 빠른 판단으로 손절 포함해서 매도해야 합니다. 때로는 사는 것보다 파는 걸 먼저 해야 할 때도 있고요. 이건 진짜 단순 손절이 아니라 계좌 관리 기술이에요. 경험이랑 실력이 정말 중요합니다.
듣고 보니 정말 신중 또 신중해야 하는 고급 전략이네요. 아무나 따라하면 안 되겠어요.
맞습니다. 그리고 변곡점 주식 자료에서는 아주 크게 뭐 5배, 10배 이렇게 하락한 종목들 있잖아요. 이런 애들이 급반등하면 수익률이 엄청날 수 있다는 점도 이야기했어요.
아, 그런 급반등만 노리는 전략도 있군요.
네, 대신 바닥을 잘 잡아야겠죠. 그 방법으로 해당 섹터의 대장주가 먼저 폭등하는 걸 보고 아, 이제 바닥인가 하고 판단한 뒤에 5일선 지지 확인하면서 분할로 사고, 그리고 중요한 건 오래 가져가지 말고 급반등 나오면 분할로 팔아서 수익을 짧게 챙기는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추격 매수는 금물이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챗GPT가 제시했다는 수식인데요. 폭락이나 폭등을 미리 알려준다. 이거 좀 솔깃한데요.
네, 수식 자체는 자료에 두 가지가 나와 있어요. 좌, 우 뭐 이렇게 이름 붙여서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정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수식이 어떤 논리로 만들어졌는지, 과거 데이터로 검증은 해봤는지 그런 설명이 전혀 없어요.
아, 그냥 수식만 덜렁 있는 거군요.
네. 그러니까 이걸 쓰시려면 반드시 직접 이게 뭘 의미하는지 뜯어보셔야 하고요. 충분히 테스트해서 이게 정말 신뢰할 만한 신호인지 스스로 검증하셔야 합니다. 아시겠지만 주식시장에 100%짜리 마법 지표는 없습니다. 항상 여러 정보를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습관, 이게 제일 중요해요.
오늘 낙폭과대와 눌림목 어떻게 다른지부터 시작해서 좋은 종목, 나쁜 종목 가려내는 법, 그리고 오버비중이라는 조금은 위험할 수 있는 전략의 조건과 관리법, 마지막으로 예측 수식 활용 시 주의점까지 쭉 짚어봤습니다. 결국은 나만의 명확한 기준을 세우고 철저하게 위험을 관리하는 게 핵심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정확합니다. 특히 그 오버비중 전략은 단순 물타기가 아니라 정말 고도의 계좌 관리 능력과 냉철한 판단이 필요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꾸준히 공부하고 직접 검증하면서 자신만의 원칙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중요하겠죠?
네, 좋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눈 여러 가지 분석 방법과 전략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과연 여러분의 투자 스타일에 가장 잘 맞는 기회 포착의 순간은 어떤 모습일까요? 그리고 그 기회를 제대로 잡기 위해서 지금 당장 무엇을 더 준비해야 할까요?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심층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팟캐스트를 한번 들어봤는데요. 이 팟캐스트에서도 이제 얘기했던 것처럼 모든 뭐 지표나 이런 수식들이 100%는 없습니다. 그래서 챗GPT가 지금 설계한 이 신호 수식도 어떤 100%를 지금 보는 게 아니라 어떤 확률성에서 이 특정한 구간, 이 구간에서 이런 패턴이 나오게 되면은 신호로 보여주면서 폭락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확률성으로 해서 이런 이제 신호를 발생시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여러 가지 뭐 유형을 살펴보면 알겠지만 신호 이후에 과대 낙폭의 주가의 하락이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요. 그 이후에 이 구간, 신호가 발생한 구간을 이렇게 이제 기술적 반등을 일으켜서 이 구간 위에 주가가 올라서게 되면 그 이후에는 폭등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이게 이제 아무 때나 신호가 발생하는 게 아닙니다. 자, 종목의 예를 들어서 플리토라는 이제 종목을 보게 되면 신호 발생 이후에 이렇게 과대낙폭으로 계속해서 주가가 하락하면서 <clears throat> 폭락이 나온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바닥을 잡은 다음에 다시 기술적 반등을 지금 일으켰는데요. 이런 기술적 반등을 일으켰을 때 우리가 매수라는 타점을 잡는 자리가 바로 이제 요런 자리라는 얘기입니다. 요 신호가 발생한 이 구간을 이렇게 주가가 돌파하는 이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의 타점을 잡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매수가 들어갔다고 하면 바로 이 구간을 이탈하면 다시 손절매를 해서 우리가 최소한의 손실을 방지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신호에 발생한 이 구간 자리가 의미 있는 자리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코데즈 컴바인을 예를 들어보더라도 신호가 발생한 요 자리에서 과대낙폭의 하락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신호가 발생한 이 구간을 주가가 돌파해서 올려놨을 때 어떻습니까? 폭등이 나온 것을 바로 확인할 수가 있죠. 이 짧은 기간 내에 이런 패턴을 보여준다. 자, 또 한 종목을 예를 들어보면 자, 신호가 발생한 자리는 이 자리가 되겠죠. 그 다음에 과대낙폭에 하락이 나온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우리가 그러면 다시 폭등의 자리라고 우리가 예견할 수 있는 자리는 이 구간이 되겠죠. 신호가 발생한 이 자리가 됩니다. 이 자리가 되기 때문에 이 자리를 돌파하는 요 시기, 이 신호를 보면서 요 자리를 돌파한 요 시기를 포착해 낸다고 하면 이렇게 폭등을 바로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호에 이제 두 가지의 원리가 들어있죠. 폭락을 예고한다. 그리고 그 이후에 만약에 폭락이 나온 이후에 그 이후에 신호가 발생한 구간을 다시 재차 돌파를 하게 되면은 자, 이렇게 폭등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 자, 이게 근데 100%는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단, 이 원리가 정확성을 띠게 하는, 그리고 굉장히 신뢰도가 있는 신호라고 입증되는 바 바로 이 구간입니다. 신호 이후에 이 신호를 특정한 구간, 그럼 이 구간이 이제 요 라인이 되겠죠. 이걸 돌파하게 되면 폭등이 나온다는 것은 이 사실적인 것으로서 확인이 되는 거죠. 자, 신호 이후에 과대낙폭의 하락이 나온다. 그 이후에 신호가 발생한 이 구간을 돌파하게 되면 폭등이 나오는 것은 검증이 되는 부분이죠. 신호 발생 이후에 이 구간을 만약에 주가가 돌파를 한다. 신호 발생한 이 구간을 여기죠. 주가가 올라서게 되면 폭등이 나올 확률이 높아진다. 이런 원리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폭등의 자리는 이 구간을 돌파하는 겁니다. 과대낙폭의 폭락이 나온 이후에 이 구간을 강하게 돌파한 시기 때는 폭등이 나올 확률이 높다. 그러면 다보링크 같은 경우는 우리가 주시를 하면서 대응을 하면 아주 좋은 결과가 나올 확률이 높아진다. 결론적인 얘기지만 이렇다는 얘기입니다. 모든 종목이 이제 이런 패턴을 보여줍니다. 신호가 발생합니다. 그러면 과대낙폭으로 폭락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 구간을 특정한 요 구간, 요 발생한 요 구간을 돌파했을 때에는 폭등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좀 신뢰도가 높은 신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신호를 바로 챗GPT가 설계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두 가지의 유형입니다. 좌측면에 폭락, 폭등 예고, 우측면에서 폭락, 폭등 예고를 하면서 이 신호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이 그래도 인지하는 부분이 있죠. 아, 이거는 하락 추세를 예고하는구나. 그리고 이 하락 추세에서 이 구간을 돌파하면 폭등이 나올 확률이 높겠구나 라고 우리가 인지를 할 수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신호 수식은 여러분들이 무료로 공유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저의 주식 분석 웹사이트를 가입만 하시더라도 여기 태그 게시판에 챗GPT가 수식을 만들다 라는 태그 게시판이 있습니다. 여기 게시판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수식을 무료로 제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비트맨의 주식 분석 웹사이트는 AI가 주식에 대한 모든 빅데이터를 수집을 하고 수집을 한 이후에 분석을 합니다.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종목에 대한 매매의 의견을 제시합니다. 실시간적으로 AI는 계속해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수집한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각 종목의 매매 의견을 지금 실시간적으로도 계속 분석 중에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8월 2일에도 지금 AI는 실시간적으로 종목들을 다 수집하고 분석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종목의 예를 들어 보면 S1이라는 종목이 지금 적극 매수의 의견이 나왔습니다. 그럼 S1의 차트적인 포지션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상향적으로 가고 있으면서 이 적극 매수의 의견이 나왔고 한 번에 이런 눌림목이 나왔다. 그러면 이 눌림목에서 분할 대응을 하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주식에 대한 이제 빅데이터를 이제 분석을 해서 매매 의견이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신뢰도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은 AI의 혁명 시대입니다. 모든 금융업계가 이제는 AI 시스템을 도입하지 않으면 이제는 금융도 제대로 된 원활한 시스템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하물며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는 AI가 적극적으로 이 증권사에서도 도입이 되면서 AI가 기술적 분석부터 해서 기본적 분석, 그 다음에 펀더멘탈, 그리고 트렌드와 그 다음에 이슈, 이런 것을 다 감안을 해서 AI의 빅데이터를 활용하는 그런 증권사와 금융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기에 발맞춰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도 AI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정보 부족 또한 매매 타이밍을 우리가 알 수가 없다. 이것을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주식 분석 웹사이트를 구독하는 방법입니다.
모든 빅데이터의 분석에 의해서 매매 의견을 주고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보유한 종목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다. 종목을 검색하게 되면 AI는 이 적극 매수의 의견을 자, 이렇게 표출해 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지난 7월 17일부터 AI는 적극 매수의 의견이 나왔습니다. 차트의 포지션으로 한번 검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지난 7월 17일입니다. 7월 17일부터 적극 매수의 의견을 제시를 했고요. 7월 17일에 적극 매수해서 이 고점에서 고가에서도 매수를 했다고 하더라도 단기에 15% 이상의 급상승을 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듯 AI는 매매 타이밍을 잡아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은 AI 혁명 시대라고 했습니다. 기관과 이 큰 손들은 그리고 증권사와 금융계는 이미 AI를 적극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대응하기란 어떻습니까? 똑같은 방식으로 AI를 적극 활용을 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챗GPT가 세상에 처음 나왔을 때부터 저는 이것을 생각했습니다. AI가 시장을 바꿔놓겠구나. 그래서 저는 준비를 했습니다. 챗GPT가 나올 때부터 AI 시대가 온다. 그 AI 시대를 대비할 수 있는 주식 웹사이트를 만들어야겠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게 바로 비트맨의 주식 분석 웹사이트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구독을 한번 해보시고요. AI가 분석한 종목의 추천을 한번 받아보시고, 그리고 고도화된 수식도 판매를 하는 게시판이 있습니다. 그리고 금주의 불기둥 급등 예상 종목부터 해서 인공지능이 추천해주는 이 종목 섹터들도 한번 살펴보면 되겠고요. 또한 구독자분들, 웹사이트의 구독입니다. 자, 웹사이트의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구독자 전용 무료 수식과 조건 검색식, 고도의 조건 검색식과 고도의 수식들을 무료로 제공해 줍니다. 그래서 웹사이트 구독을 해주시면 이런 무료 수식들을 제공받을 수가 있고요. 가입만 하시더라도 챗GPT가 수식을 만들다에 대한 수식도 무료로 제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AI 혁명 시대에 우리가 개인 투자자들도 AI를 적극 활용하지 않으면 결국엔 이런 기득권 세력들에게 당할 수밖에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